대구의 관문 동대구역 광장과 내년 팔월 문을 열 대구 대표도서관 공원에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을 세우고 박정희 광장과 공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에 관련 예산 십사억 오천만 원을 편성해 최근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지난달 박 전 대통령 기념사업 지원 조례안을 입법 예고한 데 이어 다음 주 시의회 임시회에서 조례와 예산안을 동시에 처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대구는 이이팔 자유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신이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시민단체와 야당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박 전 대통령 기념사업 추진 의사를 밝힌 뒤 주민 의견도 듣지 않고 사업을 밀어붙이고 있다며 의회를 무시하는 처사라고 주장합니다.
민주당이어서 반대를 하고 뭐 국힘이어서 찬성을 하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어, 이런 방식의 사업을 전개하는 방식 자체가 일단은 지금 홍 시장 체제 아래서 너무 문제가 있다.
대구시가 재정 건전성을 내세워 허리띠를 졸라매는 상황에서 거액의 혈세를 친일과 독재 등의 논란이 많은 박 전 대통령의 기념사업에 쓰는 게 부적절하다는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세금 자체가 쓰여지려면 당연히 공공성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이 기념사업 자체가 공공성이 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아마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구시가 기념사업 지원 조례안과 관련해 시민 의견을 받은 결과 반대 팔백팔십여 건에 찬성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엇갈리는 평가 속에 대구시가 추진하는 기념사업을 놓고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